파이팅!
그거 블러드.
<clears throat>
쇠포, 환희, 낙인, 언어의 저주,
마주,
블러드.
전세역전,
전세역전,
신문장 들어갈 거야.
침묵의 임장, 화신, 마귀, 어둠의 서약, 악마 폭군, 침묵의 임장, 혼외, 영절, 마귀, 미풍, 흑요석, 필고,
신문장 한번 더 들어갈 거야. 코난 들어갈 거고. 지금 차강 줄래? 알지.
결의, 우르솔,
무서울?
내가 뭐야?
낙겁,
얘네는 역체감 개쩔죠? 안 아프지?
<laughs>
불돌,
이거 앞에 데려올게.
아, 좀 나가라, 이.
마귀,
아팡.
한마리 다행히 검이 됐다. 내가 친구 인연 들어갈 거야.
침묵의 임장, 돌진, 피하세요.
돌진 봐봐. 돌진 봐.
와우.
돌진 봐야지.
해제 온, 혼외, 사냥, 돌진, 피하세요.
돌진 봐. 돌진 봐줘.
해제 온,
아, 네.
마귀, 해제 온, 영절, 돌진, 피하세요.
<clears throat>
필고, 돌진, 피하세요.
돌진 뒤쪽이다. 뒤쪽이다.
헤헤. 애드 됐다.
아, 고메드 났다, 씨.
야!
저 아까 돌진을 저쪽으로 했어.
전세역전, 낙인, 낙겁, 고업,
아.
마주, 마귀, 어둠의 서약, 침묵의 임장,
한번 잡아봐요. 곰 찍었죠.
악마 폭군,
이렇게 되면
영절, 혼외, 미풍, 흑요석,
좀 빼줘야겠다.
침묵의 임장, 마귀, 환희, I'm out of range. 우르솔 소실 흑요석.
아, 귀 아파.
생선 먹어, 생선 먹어.
탱 간다, 탱 간다.
나 도망감.
어둠에서야. 해제온. 사냥. I need to target something.
얘 잡았는데, 왜 잡아야 되지? 이거 원래대로 가던 대로 갑시다. 꼬여서.
불돌.
아, 세포 쓰고 싶어.
침묵의 임장.
세포 쓰고 싶어.
화신. 마귀.
해봐 써도 돼.
<clears throat>
곰 잡아서 지금 원래 들어갈 때거든?
침묵의 임장.
음,
우르솔. I don't have a target. 어둠에서야.
이게 한 번 쓰고 끝나겠는데.
불돌.
그냥 와, 그냥 와.
언어의 저주. 침묵의 임장. 마주. 마귀. 혼외. 어격. 사냥.
해골 이번엔 차단 좀 봐줘.
필고. 마귀.
힘을 먹을 거니까 그래 잡아주고.
타임이 너무 빠른데.
일반은 뭐.
2분이 안 걸리네.
견자님은 이럴 때 웃음 쓰고 은신해서 거기 가서 몸 퍼센트
응. 요즘? 응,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잘못하면
힘을 먹고 가요. <clears throat>
아, 나 이거 좀 위험하네.
<clears throat> 이속 있었어. 아.
불돌.
아, 파멸의 마귀 이거 거슬리는데. 아, 갔다, 갔다. 됐음, 됐음.
갈게요. 3일.
낙인. 전세역전.
가까이 붙죠, 이거?
빨대 연결된 거 존나 거슬리네.
이거 붙어요, 붙어요.
악마 폭풍.
어차피 데미지 같이 안 맞잖아.
응, 상관없어.
뒤에서 쫄라요. 나 안 들리나, 혹시?
마귀.
리리님한테 말하는 건가?
어.
네, 아니 다 붙어야 돼 이거.
그 리리님한테 말한다고 말을 해.
피하세요.
왜냐면 리리님,
당신이 대상입니다. 영절, 어격, 사냥, 소실,
난 나한테 말하는 건 줄 알았어.
안 붙은 사람이 한 명인데? <laughs> 오케이.
그래도 이런 거는 찝어서 말해.
아, 안 되고. 아씨.
마귀,
어느 정도 멀어지는 건 상관없어. 내가 붙여줄 거라.
혼외,
근데 저기서 애초에 바닥에 나오니까
음.
우르솔, 마주,
바닥에 좀 넓게 깔리게.
화신, 낙인,
어차피 도약딜 같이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어둠에서야,
근데 이게 몰려있으면, 아니다.
마귀.
나올 때 바로 움직이면 돼요. 늦게 움직이니까 그런 거예요.
맞아. 이렇게 맞는 말만 하지? 짜증나게.
<laughs>
아, 이게 결국 나중에는 맞을 게 아파가지고 맞을 게 겁나서 멀리 있는 게 더 치명적이게 돼요.
진짜. 맞아. <clears throat>
피하세요. 피하세요. 당신이 대상입니다.
보내봐야죠. 오른손으로 박았죠?
마귀.
네. 없어요. 13초.
음. 내가 더 빼줄게. 형님 전문
머리 조심, 머리 조심, 머리 조심.
머리 조심, 머리 조심.
전세역전, 피하세요. 소실, 당신이 대상입니다.
구원의 기둥.
모아줄게.
피하세요. 영절, 낙인,
머리 조심, 견자니.
네.
마귀.
이게 쫄피하다가 진짜 전반기
피하세요.
줄.
요거 도망가서 밀어,
사냥.
냄새 밀어.
도망가서 밀어, 밀어. 그냥 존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네, 알았어.
당신이 대상입니다. 어둠에서야.
<clears throat>
머리 조심, 머리 조심. 아,
자,
바닥 피하세요. 마귀.
드라이어도 먼저 무조건.
악마 폭군.
아, 좀 얘가 좀
바닥 피하세요.
안 뛰었으면 좋겠는데 겁나
바닥 조심.
불도,
보자 먼저.
마주, 마귀. 바닥 피하세요. 불도,
리리님 해제.
오,
낙인,
버섯 조심, 버섯 조심.
존내
아니, 버섯은 근데 왜 경고음이 안 뜨냐, DBM?
어둠에서야.
바닥 피하세요.
히르님 해제.
마귀.
아, 버섯 조심 버섯.
아, 좀.
혼외.
혼해, 씨.
조졌다. 우리 갇혔어요.
다쳤구만.
아, 오케이.
난 안 갇혔어.
전세역전.
아, 잡았어, 잡았어. 이제.
난 나왔어.
바닥 피하세요.
바닥 조심.
우와! 숨 참아, 숨 참아.
<laughs> 붕어가 숨을 쉰다고?
드라이어도 마무리해. 갑시다.
불돌. 바닥 피하세요.
바닥 조심.
영절.
야, 씨.
뭐 해주는 거야, 자꾸. 바닥이야?
점프했는데 바닥.
바닥 피하세요. 불돌.
점프는, 저, 원딜 점프는 별로 좋은 습관은 아니야.
어둠에서야.
맞아.
사냥. 바닥 피하세요.
아, 점프 못 참지.
진짜. 근데 참아야 돼.
낙인. 화신.
내 점프 때문에 몇 번 머가리 깨져가지고.
바닥 피하세요.
아, 방방이.
바닥 피하세요.
어.
갖고
바닥 조심.
갈 겁니다, 앞에.
바닥 피하세요. 악마 폭 바닥 피하세요. 마귀, 불돌.
바닥 조심.
바닥 피하세요. 어둠에서야.
뭐야?
바닥 피하세요. 마주.
이건 뭐야?
불돌.
와, 이거 나가야 나가야.
이건 뭐지? <laughs> 바닥에서 뭐 올라오는데?
바닥 피하세요. 바닥 피하세요.
와, 저 자리에 이펙트가 안 보이네.
결음. 마귀.
아닌가? 내가 못 본 건가? 버섯 조심.
바닥 피하세요. 우르솔. 바닥 피하세요. 혼외. 바닥 피하세요.
나 이거 다
영절.
안 보이는 자리 있어.
가만히 있어. 저거 성장한 거였나? 말이 안 나네.
아, 이거, 이 다 잔디밭 위에 서 있으면 안 되겠다, 이거.
바닥 피하세요. 바닥 피하세요. 사냥. 바닥 피하세요.
보악 한번 줄래? 아, 내가 보면
고어. 구원의 기도.
아니,
잔디밭 위에 서 있으면. 이게 <clears throat>
바닥 피하세요. 전세역전.
여기서 불러 써야겠다. 안 되겠다.
바닥 피하세요.
수호자 죽었나요?
네, 죽었어요.
어, 죽었어.
악마 폭군. 바닥 피하세요.
바닥 조심 밑에.
마귀. 바닥 피하세요.
바닥 피하세요. 혼외. 바닥 피하세요. 마귀. 바닥 피하세요.
그래서 정리하고 갑시다.
낙인. 바닥 피하세요. 어둠의 서약. 필구.
원한 봐.
우르솔.
아, 이제 가자.
우르솔.
이제 가자. 그냥 와.
쇠포. 바닥 피하세요.
바닥 조심.
바닥 피하세요.
그거 냅두면 죽는다 이제.
바닥 피하세요.
바닥 조심, 바닥 조심.
드라이어도 먼저 빠르게. 드라이어도 중대로 앞에 붙일 거야.
사냥. 마귀. 화신. 바닥 피하세요.
갑시다. <clears throat>
불돌.
그냥 와. 해골 용, X, 흑마.
언어의 저주.
일단 이렇게만 봐요.
언어의 저주. 바닥 피하세요.
내가 볼고.
마주. 필고. 마귀.
아씨, 펫이 안 와가지고 죽고.
소실.
모아질 거.
전세역전. 침묵의 인장.
스무인형 들어갈 거야.
바닥 피하세요. 어둠의 서약.
찌식이 내가 다 콜해줄게.
해제 온.
스무인형 한번 더 들어갈 거고.
침묵의 인장.
<clears throat>
다음에 뭐 들어가요?
해광.
네.
상황 끝날 때 오케이.
해광 줘.
마귀. 바닥 피하세요.
이번에 어격 줘.
지금 넣어놓고.
낙인. 어격. 우르솔.
이번에 혼에 들어갈
우르솔.
거야.
혼외.
하나 잘라줘.
꾸왕! 행복.
이번에 백운님이 좀 봐줘.
차단 차단 차단.
밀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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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어. 대포.
이번에 차단하고. 이번에 침묵인형 넣을게.
침묵의 인장.
딜에.
영절.
어, 이번에 진짜 뭐 할 거 없다. 금방 끝날 듯?
필고.
블러드 올려주고. 밟지 마. 그냥 딜만 해.
빽빽, 빽빽,
던져도 밟지 마.
빽,
네.
물약 지금 먹고. 갈게요. 3, 2.
빽,
사냥. 마귀. 소실. 악마 폭군. 어둠의 바닥 피하세요.
빽.
너무 멀다, 근데. 그렇게 하면 내가 올라와서 또 하고 잡기 힘들거든?
그렇지.
낙인. 마귀.
네.
머리 반대로 돌릴까요? 다 같이?
아, 그냥, 머리는 내가 돌려줄게.
환희.
어그로 잡긴 할 건데.
어겨. 바닥 피하세요.
머리는 내가 계속 돌려줄게.
소실. 마주. 미풍. 흑요석. 낙겁. 불돌. 바닥 피하세요.
전세역.
전.
뭐해? 정수.
마귀. 광재. 어둠에서야. 소실. 혼외. 화신. 바닥 피하세요. 흑요석.
안 찍었어.
귀여운 모자 샀어. 너무 귀여워.
머리 조심.
낙인. 마귀. 바닥 피하세요.
광재.
사냥. 소생.
너무 개 많은데?
아니야, 아님 할 수 있어.
구원의 기도. 바닥 피하세요.
버티는 건 문제가 안 돼.
진짜.
어겨. 마귀.
아버님 할 수 있어.
어둠에서야.
냉모밀, 냉모밀.
혼외.
너 그거 한번 줘.
소실. 고어.
나이스.
불돌.
여기가 아니잖아.
용버프 한번 주세요.
이번에 화이팅 나는 여기 내가 해줄 게 없어가지고.
여기, 여긴 리리님이 다 해줍니다. <laughs>
낙인.
이거 터질 때 군변신 한번 해줘.
마귀.
네.
이거.
소실.
알아, 알아.
필고. 흑요석.
응?
광재.
바닥.
마귀.
이래, 내가 할 거야.
침묵의 인장. 낙겁.
한 마리가 안 들어갔네. 힘이 하나 들어갈 거고.
침묵의 인장.
노트북 그만 써라.
야,
불돌. 쇠포.
이거 나눠 갈게. 이거 힘들어.
혼호
아,
에어링 쳐라, 에어링.
어둠의 흑요 소생
오, 나이스.
광재
이야.
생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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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석.
아까 저기 피가 더 안 따는데 생선을 먹었다고?
빨리, 빨리, 빨리.
환희
이거 이제 물량 먹으면 안 돼?
저요.
빠르게 잡아줘. 지금 넘어가야 되거든?
소실
지금 넘어가야 돼.
불돌
<clears throat>
낙겁
님들 바로 갈 거고.
사탕, 사탕, 사탕.
낙인 마주 전세역전
무섭나?
뭐 알 몇 개 깨주면서 할 수 있어요?
화신
어, 알았어. 할게.
아이, 단돈 나왔죠.
네, 딱 그 정도.
가시 소환사 졸라 잘 나오네.
마귀
도적으로 올걸.
계속, 저걸 내가 계속 뽑아줄게.
악마법 계속 이동 소생 어둠에서야
맞아서 도적으로 덮여야지.
많이는 안 해도 돼요. 그 정도.
어.
네.
흑요석
그래서 챔피언이 챔랩이 몇 가지 올라가지?
머리, 머리, 견뎌, 머리.
7,
476, 476.
476,
4, 6, 7, 4, 7, 6?
467, 476.
4, 7, 6. 4, 7, 6이 맞아.
저 어깨를 하나 살까?
계속 이동 마귀
자유단과 마찬가지.
미풍 소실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봐, 머리 계속 봐, 머리 계속 봐, 머리 계속 봐.
앞에 누구 있음?
뭐하냐?
앞에 아무도 없어. 앞에 아무도 없어.
응. 아, 내가 뭐, 잘못 봤나?
뭐 했어?
바나나라, 머리, 머리.
낙인
뭐야, 관문 이상한 데 걸렸어. 저거 어디 걸렸는데. 타지 마세요.
계속 이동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laughs> 타지 마세요.
마귀
이 세계로 가는 거야, 저거.
<laughs> 저거 지붕 위로 올라가요.
개 무섭네.
구원의 기둥
야.
아니, 이거 누구야, 자꾸 내 옆에 있는 거?
소생
아니, 내가 방금 야돌 쓴 거야. 내가 방금 갔어.
어둠에서 낙겁
나 처음으로 갔어. 진짜.
어.
난생 처음으로 갔어.
절대 탱 쪽으로 오지 마.
사냥
누가 됐든. 아, 내가 아까 지수병 보고 놀랐나?
응, 나 아니야.
환희 계속 이동
수영 보고 놀란 가슴.
나 아니야. 진짜 부엉이 보고 놀랜다고?
<laughs>
<laughs>
가시 소환사 2개 나왔어.
소실 흑요석 마귀 마주
너 왜 맞는데? 아, 미친.
낙인 악마 계속 이동.
마차차가 여기서 탈 수 있다고 그러면.
불돌.
저거 특치 어깨 영웅에서 먹어야 되는데 안 나와가지고 못 먹었어.
나도 그거 먹어야 되는데.
마귀. 소생.
진짜 어제 왜 안 나왔지?
툴 안 썼죠?
낙겁.
저 안 썼거든요.
어,
광재.
오늘 신화에서 나오면
뭐야, 물량 안 썼거든요. 아까 툼을 써야 되잖아요. 그죠?
어, 써야 돼.
맞아, 맞아.
불돌.
말이 안 말이 안 나오나.
잘했어, 잘했어.
툼을 안 썼죠가 말이가.
진짜. 마리아 망고야.
불돌.
<laughs>
방구는 아니지.
로모,
말이.
마리아 붕어야, 진짜.
아, 로모치 너무 안 좋은데, 미친. 자꾸,
마리아 붕어야.
나 그것도 있어. 세포도 있어.
대충 뭐예요?
혼외. 언어의 저주. 언어의 저주. 언어의 저주.
로모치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지금 붙이면 위험해가지고.
막. 사냥.
저주 저거 들어갈 때
침묵의 인장.
원래
데미지 없으면 안 잘라도 돼요. 제가 해제하면 돼요.
한분 없는데?
고독의 저주는 안 잘라도 돼.
이번 쿨기 있지?
나 있어.
집까지 가게요?
2시까지 가야 돼.
마차 가자.
맞지? 해 그냥 앞으로 원한
맛집,
영절.
피해서 가.
맛집.
언어의 저주.
나가 죽여.
차단만 봐.
언어의 저주. 침묵의 인장.
신문이야, 나가서.
마귀. 전세역전.
근데 인프부터 잡아야 될 것 같은데?
화신.
어, 나 버틸게, 그냥 내가.
질병 해제 받으면서 버티고.
어,
흑요석. 어둠에서야.
공격
고어.
여기 물약 참아야 돼요.
넣을게요.
마주.
고학적, 고학적.
어둠. 밖으로 뛰세요.
들어가 있을걸?
좀만 힘내, 레딘데? 살짝 쓸 거.
소실. 마귀.
바닷가에 밟지 않는다.
우르솔.
오른손.
해제온.
배고파. 또 딜달러.
해도 됐네.
아, 나 물력이 없네. 아, 나 물력 왜 먹냐, 아까. 병신인가. 일단 먼저 지나가고, 난 내가 넘어가서 오른쪽으로 가 있어.
해제온.
나 가서 구슬 쓸게.
원한 잡아야 돼, 원한.
원은 잡아야 돼.
해제온.
임프, 임프.
지금 인프 터뜨렸어요.
예, 나이스.
가가지고 오른쪽으로 붙어요. 나 넘어가서 왼쪽으로 가서 구슬 쓸 거니까.
<clears throat>
불돌.
텔포 써, 지금.
지금 저기 넘어갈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지금 쓰면은 저까지
아, 지금 써.
아, 예.
가잖아요.
레닌도 가고 다 가. 가서 오른쪽으로 가 있어. 나 왼쪽으로 가서 거니까.
네.
갈게.
오면 돼, 오면 돼.
나는 은신했어. 나는 은신 중.
이거를 잠깐만.
아, 걸렸네.
나이스. 어, 걸렸나?
어, 됐다, 됐다.
네.
어, 됐어, 됐어. 갔어, 갔어.
나 바로, 나 실주세요.
<laughs>
영석.
이거 사이페 블러드 주고 갈게요. 3, 2, 1.
낙인. 사냥.
아, 견자님 저랑 둘이 뒤에 있죠?
네.
배구님이, 아, 나 어차피 퇴근 안 걸리니까 알아서들 하세요.
마귀.
아, 그러네.
흑요석. 흑요석.
50%대
조금만 앞으로 와줘. 나 벨로일러스 써야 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벨랄랄 확인.
지금 지금 돼. 오케이.
확인.
확인.
해제.
오케이.
아니, 왜 자꾸 왔다 갔다 하는 거지, 앞으로?
아, 원안에서 왔다 갔다
바닥만 먹고 죽지 마, 제발.
뭉치세요.
했어.
진짜.
원안에서.
마주. 소실. 해제 온.
확인 나오네.
마귀.
제가 먹거리 사야 되나?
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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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먹거리
그거 그숨으로 씹히는 거야.
해제.
씹힌대요.
어? 진짜요?
네.
그 10인데.
저거 그거 할 때?
구원의 기둥.
그거 시전할 때?
어.
네.
어, 지금은 안 되고, 시전할 때?
네.
오케이, 오케이.
해제 온.
이미 걸려 있어서.
어, 나이스.
어떤 거, 어떤 거?
오케이, 오케이. 해볼게.
어떤 거, 어떤 거?
낙인.
이거 망상, 더해가는 망상.
마귀.
아, 더해가는 마탕?
어, 또 나 걸려라.
어.
오케이.
리리님, 리리님.
리리님, 내가 들어가, 내가 들어가.
산개하세요.
타이페 때 미풍이랑 생존기랑 올려요.
아.
어둠에서야.
화선, 화선.
환희.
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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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곧.
이제 와. 올 거다.
필고. 방비.
물캉에, <clears throat> 야, 나
미풍. 소실.
나 결의
낙.
어디,
쓸게.
전세역전.
없구나.
자경 올라왔어요?
악마 폭풍. 사냥.
망상,
이거 방벽 바닥 조심해요. 안 보인다 이제.
산개하세요.
때려.
뒤로 나가, 뒤로 나와. 뒤로 좀 나와.
카운트 안 하냐?
마귀.
나 약적 부시. 생선 먹어.
왼쪽, 왼쪽.
네.
바닥 조심.
카운트 왜 안 하는데?
헤어져도 어쩔 수 없어, 이거.
배구님이랑 같이 있어. 오케이.
나,
낚시하는 것 같네.
불돌.
빨리 다 나가, 빨리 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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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무조건 바로 움직여야 돼요. 일단 바로 움직여야 돼.
그러니까 진짜.
아, 나 안 돼, 나 안 돼, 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안 돼, 나 안 돼, 안 돼.
움직여, 그냥 움직여. 아,
고어.
난 사고야, 들어가면.
진짜.
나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나 해골이야, 나 해골이야.
나한테 오지 마. 나한테 오지 마.
낙인. 어둠에서야.
나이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간다.
마귀. 해제 온.
저희가 망상 이게 그건가?
1초 침묵? 괜찮아. 어, 그 점 씹을 수 있는. 나가, 나가, 나가.
소실.
나이스.
나이스.
25는 조금 벽이네.